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요즘 날씨가 덥고 습하죠? 이런 날씨에도 직업적인 이유에서라든지 체형적인 이유에서라든지 긴 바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여름 원단으로 나온 슬랙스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바지 추천 컨텐츠는 항상 금방 품절이 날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만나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에두아르도의 와이드 쿨 모이스트 밴딩 슬랙스예요. 가격은 할인가로 39,800원입니다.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에두아르도의 슬랙스인데요. 구김이 잘 안 생겨서 관리가 편한 데다가 허리에 풀 밴딩이 있어서 편하게 착용 가능한 세미 와이드 핏 슬랙스예요. 요즘 상의를 빼서 연출하고 하의는 세미 와이드 핏으로 연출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폴리 94에 폴리우레탄 6% 공방이 돼서 찰랑거리는 느낌의 여름 원단감이고요. 저는 작년부터 잘 입고 있는데 집에서도 편하게 추리닝처럼 입을 수 있을 정도로 착용감이 굉장히 편하답니다. 두께감이 얇은데도 구겨도 잘 안 생기죠? 평소 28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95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잘 맞았고요. 10부 세미 와이드 핏으로 쭉 떨어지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는 아이템이죠. 허리에 풀 밴딩도 되게 쫀쫀하게 나왔어요. 여행 가게 돼서 폭식을 하게 되더라도 허리를 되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끈은 참고로 안쪽으로 묶을 수 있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허벅지가 두꺼우신 분들은 그냥 허벅지에 맞춰서 바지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샌들을 매치했는데 이런 식으로 신발을 덮어서 매칭하기 좋은 아이템이죠. 검은색으로 신발과 하의를 통일하면 다리도 길어 보일 수가 있고요. 컬러는 블랙, 크림, 라이트 베이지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된 아이템이고요. 블랙은 정말 한 벌 쟁여두면 후회하지 않을 아이템이고요. 밝은 하의를 좋아하신다면 라이트 그레이 베이지도 괜찮아 보입니다. 착용감 편한 기본템 세미 와이드 핏 슬랙스를 찾으신다면 추천드려볼게요. 이 제품은 지금처럼 상의를 빼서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이고요. 저는 이번에는 스트라이프 포인트가 있는 니트로 시선을 위로 보내봤어요. 니트뿐만 아니라 셔츠를 빼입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더니트컴퍼니의 쿨맥스 워셔블 슬림핏 슬랙스인데요. 가격은 할인가로 59,000원이에요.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은 추천을 드려왔었던 기본템을 정말 잘 뽑아내는 브랜드 더니트컴퍼니의 슬랙스죠. 여름철에 활용하기 좋은 쿨맥스 원단을 사용을 해서 시원한 착용감이 있으면서도 구김이 없어 관리가 편한 아이템이 되겠는데요. 이 제품은 제 영상을 자주 시청을 하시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평소에 전투용으로 활용하기에도 좋겠고 20대 중후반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데이트룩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은 아이템이죠. 폴리 100% 쿨맥스 가공이 된 원단을 사용했는데요. 쿨맥스는 섬유의 표면적을 넓혀서 땀을 빠르게 흡수하고 방출해서 시원한 느낌이 들게 하는 기능성 여름 소재죠. 기본적으로 여름 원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겨도 구김도 없고 세탁도 그냥 물세탁을 돌려버리면 되는 아이템입니다. 평소 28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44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잘 맞았고요. 9부 slim tapered fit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제가 허벅지가 21인치로 허리에 비해서 좀 두꺼운 편인데도 무릎 부분이 안 접히고 쭉 떨어지는 핏이 나오죠. 더니트 컴퍼니는 제가 예전부터 추천을 드려왔던 만큼 핏을 잘 뽑아냅니다. 허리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히든 밴딩이 있어서 2인치까지는 잘 잡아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덕분에 벨트를 착용하지 않아도 허리를 잘 잡아주더라고요. 컬러는 총 6가지로 다양하게 나왔는데요. 블랙은 다들 가지고 계실 것 같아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을 차콜색이랑 라이트 카키로 코디를 보여드려볼게요. 데이트를 앞둔 분들이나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차콜 슬랙스는 스카이 블루 컬러의 셔츠를 매치하면 시원한 색감 매치가 가능한데요. 신발이나 가방은 기본템인 로퍼와 토트백을 선택해봤는데 기본템으로 코디를 해도 쿨한 쿨룩을 완성할 수 있죠. 라이트 카키 슬랙스는 살짝 베이지 톤도 띄어서 코디하기가 정말 쉬운 아이템인데요. 베이지 톤의 러너와 함께 블랙 카라티를 매치해주니까 코디가 어렵지 않죠? 카라티가 굳이 없어도 깔끔한 핏의 검은 티만 매치해도 코디하기 어렵지 않은 컬러감이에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커스텀어클락의 벨트 린넨 원턱 와이드 팬츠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39,900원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입고 나올 때마다 무늬가 정말 많이 달렸었던 바지인데요. 확실히 요즘 이렇게 재원단 벨트로 포인트를 준 아이템이 이쁘게 느껴지는 걸 보니까 역시 트렌드는 트렌드라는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이에요. 미니멀 룩의 치트키가 되는 바지입니다. 린넨 55%에 코튼 45%가 혼방된 원단을 사용했는데요. 린넨이 혼방이 되었기 때문에 여름에도 시원한 통풍이 있어서 착용하기 좋은 바지죠. 린넨이 통풍이 좋아서 여름 원단으로 사용된다는 사실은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코튼을 어느 정도 혼방을 해서 린넨의 단점인 구김과 높은 가격을 조금 보완을 해줬습니다. 평소 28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이 제품은 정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잘 맞았고요. 와이드 핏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허벅지도 되게 낭낭하게 나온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재원단 벨트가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되어서 상의는 미니멀하게 가기에도 좋은 아이템이죠. 기장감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살짝 브레이크가 걸릴 정도로 살짝 긴 느낌으로 수선을 해주셔야 다리가 두껍지 않아 보입니다. 컬러는 블랙, 라이트 베이지 두 가지로 나왔는데요. 이 제품만은 저는 무조건 라이트 베이지를 추천드려볼게요. 린넨 혼방의 소재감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요. 요즘 저의 최애 미니멀 룩 조합입니다. 상의는 깔끔한 블랙 니트를 매치해줬고요. 전체적인 룩에 재원단 벨트 슬랙스 정도로만 포인트를 줬죠. 컬러는 전체적으로 두 가지만 사용을 하니까 그렇게 부담스러운 느낌의 코디는 아니죠. 나머지는 기본템이기 때문에 바지 한 벌만 구매하면 완성할 수 있는 룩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름용 슬랙스가 필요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하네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